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후설계 아카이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삼십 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온 전문의 김지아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찾아주셨는데요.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시니어 분들에게 올바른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지난주에 제가 응급실 당직을 서면서 정말 가슴 아픈 일을 겪었습니다. 육십칠 세 김모 할아버지가 새벽 삼 시경에 구급차에 실려 오셨는데 운동 중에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거예요. 보호자인 아드님 말씀을 들어보니 평소 건강하시던 분이 젊은 사람들 따라서 크로스핏을 하시다가 그만 심장마비로 쓰러지신 거였습니다. 정말 안타까웠어요. 운동은 분명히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왜 운동을 하다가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바로 잘못된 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시니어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바로 모든 운동이 시니어에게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잘못된 운동은 건강을 해치고 심한 경우 생명까지 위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육십 세 이상 시니어의 운동 관련 응급실 내원율이 지난 십 년간 무려 삼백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더 많은 시니어분들이 운동을 하고 계시는 건 좋은데 그만큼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요즘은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쉽게 운동 정보를 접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운동 영상들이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을 대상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시니어의 신체적 특성은 젊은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데 같은 운동을 따라 하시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선생님, 저는 젊을 때 운동선수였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게 함정이에요. 과거의 경험에만 의존해서 현재의 몸 상태를 무시하고 무리한 운동을 하시는 거죠. 육십 세가 넘으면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육량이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하고 골밀도도 떨어지죠. 혈관의 탄력성도 줄어들고 관절의 유연성도 예전 같지 않아요. 심장의 최대 심박수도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이런 변화들을 고려하지 않고 젊을 때처럼 운동하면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삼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최신 의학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곱 가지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운동들은 정말 위험해요. 자칫 잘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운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당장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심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운동은 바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줄여서 에이치아이아이티라고 부르는 운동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엄청 인기가 많죠. 짧은 시간에 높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서 많은 시니어분들도 따라하고 계세요. 하지만 이게 정말 위험한 운동 중 하나예요. 작년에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육십이 세 박모 아저씨가 계셨어요. 평소 건강하시던 분이었는데 유튜브에서 에이치아이아이티 운동을 보고 따라 하시다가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오셨어요. 검사해보니 심근경색 전 단계인 불안정 협심증 진단을 받으셨죠. 에이치아이아이티가 왜 위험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운동은 최대 심박수의 팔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심장을 몰아붙이는 운동이에요. 젊은 사람의 경우 최대 심박수가 높고 심장 근육도 튼튼하니까 버틸 수 있어요. 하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 최대 심박수 자체가 떨어지죠. 계산해보면 육십 세의 최대 심박수는 대략 백육십 회 정도예요. 그런데 에이치아이아이티를 하게 되면 갑자기 심박수가 백사십에서 백오십까지 올라가요. 이게 평소에 하루 종일 칠십에서 팔십 회로 뛰던 심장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에요. 마치 평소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던 자동차를 갑자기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밟는 거와 같아요. 더 큰 문제는 혈압이에요. 에이치아이아이티 중에는 수축기 혈압이 이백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젊은 사람도 위험한 수치인데 이미 혈관이 경직되어 있는 시니어에게는 정말 치명적이죠. 혈관이 터질 수도 있고 심장에 무리가 가서 심근경색이 올 수도 있어요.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에서 고강도 운동 중 급성 심장질환 발생률이 일반 운동 대비 칠 배나 높다고 나와 있어요. 이게 바로 숫자로 보여주는 현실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에이치아이아이티는 근골격계에도 엄청난 부담을 줘요. 갑작스러운 고강도 움직임으로 인해 근육이나 인대, 관절에 급성 손상이 올 수 있어요. 특히 무릎이나 어깨, 허리 같은 부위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두 번째로 위험한 운동은 크로스핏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육십칠 세 할아버지가 바로 이 운동을 하다가 쓰러지셨어요. 크로스핏은 정말 다양한 동작을 빠른 속도로 반복하는 운동이에요. 역기 들기, 로프 오르기, 박스 점프 등등. 젊은 운동선수들도 힘들어하는 운동을 일반 시니어가 따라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특히 크로스핏의 특징 중 하나가 시간 내에 정해진 횟수를 완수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문제가 되는 부분이에요. 몸이 힘들어서 그만하고 싶어도 시간에 쫓겨서 억지로 계속하게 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올바른 자세도 무너지고 결국 큰 부상으로 이어지게 되죠. 제가 본 환자 중에는 크로스핏을 하다가 추간판 탈출증, 회전근개 파열, 아킬레스건 파열 등 정말 심각한 부상을 당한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부상들은 한번 생기면 완전히 회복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세 번째로 위험한 운동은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입니다. 특히 스쿼트, 데드리프트 같은 고중량 운동 말이에요. 요즘 근감소증 때문에 많은 시니어분들이 근력 운동에 관심을 갖고 계세요. 그 자체는 정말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방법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하는 방식 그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위험해요. 지난달에 육십오 세 최모 할머니가 오셨는데 헬스장에서 스쿼트를 하시다가 허리를 다치셨어요. 이십 킬로그램짜리 바벨을 들고 스쿼트를 하시다가 갑자기 뚝 소리가 나면서 주저앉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엠알아이를 찍어보니 요추 사 번, 오 번 사이 추간판이 완전히 터져 있었어요. 육십 세가 넘으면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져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골밀도가 더욱 빨리 떨어지죠. 이런 상태에서 무거운 중량을 들면 척추나 관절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져서 골절이나 디스크 손상이 쉽게 일어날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무거운 웨이트를 들 때 혈압이 급격히 올라간다는 점이에요. 특히 숨을 참고 하는 발살바 호흡법을 쓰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이백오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미 고혈압이 있거나 혈관이 약해진 시니어에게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에요. 실제로 작년에 미국에서 발표된 연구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에서 고중량 웨이트 트레이닝 중 뇌출혈 발생률이 일반인 대비 십이 배나 높다고 나와 있어요. 정말 무서운 숫자죠. 네 번째는 장거리 러닝이에요. 마라톤이나 하프마라톤 같은 장거리 달리기 말이에요. 요즘 시니어 마라토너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건 좋은데 무작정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장거리 달리기는 젊은 사람들에게도 힘든 운동인데 시니어에게는 더욱 위험해요. 몇 년 전에 육십팔 세 이모 아저씨가 하프 마라톤을 뛰시다가 쓰러져서 저희 병원에 오신 적이 있어요. 평소에 건강하시던 분이었는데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빨리 발견되어서 응급처치를 받으셨지만 심근경색으로 인해 심장에 영구적인 손상이 생겼어요. 장거리 달리기가 위험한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먼저 심장에 지속적으로 부담을 줘요. 보통 마라톤을 완주하는데 세네 시간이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 심박수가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돼야 해요. 젊은 사람도 힘든 일인데 심장 기능이 떨어진 시니어에게는 정말 무리예요. 또한 탈수 위험도 커요. 나이가 들면 체내 수분량이 줄어들고 갈증을 느끼는 능력도 떨어져요. 그래서 운동 중에 탈수가 와도 잘 느끼지 못하죠. 탈수가 심해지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져요. 무릎과 발목 같은 관절에도 엄청난 부담이 가요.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뛰면 발이 땅에 닿는 횟수가 대략 삼만 번 정도예요. 매번 체중의 세네 배에 해당하는 충격이 관절에 전해지는 거죠. 연골이 이미 닳기 시작한 시니어 관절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충격이에요. 다섯 번째는 복싱이나 격투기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 중에서도 복싱이나 태권도 같은 격투기를 배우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정말 위험한 운동 중 하나예요. 복싱이 왜 위험한지 말씀드릴게요. 우선 머리와 목에 가해지는 충격이 문제예요. 나이가 들면 뇌혈관이 약해지고 뇌조직도 위축되는데 이런 상태에서 머리에 충격을 받으면 뇌진탕이나 뇌출혈 위험이 훨씬 높아져요. 작년에 육십일 세 김모 아저씨가 복싱을 배우시다가 스파링 중에 쓰러져서 오신 적이 있어요. 상대방의 주먹이 턱을 살짝 스쳤을 뿐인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어요. 씨티를 찍어보니 경미한 뇌출혈이 발견됐죠. 젊은 사람이었다면 아무것도 아니었을 충격인데 시니어에게는 심각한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또 복싱은 순간적으로 엄청난 힘을 써야 하는 운동이에요. 펀치를 날릴 때 어깨와 팔꿈치, 손목에 가해지는 충격이 상당해요. 관절이 약해진 시니어에게는 회전근개 파열이나 팔꿈치 부상이 쉽게 생길 수 있어요. 심장에도 부담이 커요. 복싱은 순간적으로 최대 파워를 내야 하는 무산소 운동이거든요. 갑작스럽게 혈압과 심박수가 올라가면서 심장에 급격한 부담을 주게 돼요. 여섯 번째로 위험한 운동은 점프 운동입니다. 박스 점프, plyometric 트레이닝 같은 것들 말이에요.
요즘 폭발적인 근력을 기르자면서 이런 점프 운동을 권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정말 위험한 운동이에요. 특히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동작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몇 달 전에 오십구 세 박모 아주머니가 요가원에서 박스 점프를 하시다가 다치셨어요. 오십 센티미터 높이의 박스에서 뛰어내리시다가 착지할 때 무릎이 꺾이면서 앞십자인대가 완전히 끊어졌어요. 수술을 받으셨지만 완전히 예전 상태로 돌아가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점프 운동이 위험한 이유는 착지할 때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 때문이에요. 체중의 다섯에서 여덟 배에 해당하는 충격이 무릎과 발목에 전해져요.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라면 착지할 때 무릎에 삼백에서 사백팔십 킬로그램의 충격이 가해지는 거예요. 연골이 닳고 인대가 약해진 시니어 관절로는 감당할 수 없는 충격이죠. 또한 균형 감각이 떨어진 상태에서 점프를 하면 넘어질 위험도 커요. 나이가 들면 전정기관 기능이 떨어져서 균형을 잡기가 어려워져요. 점프 후 착지할 때 중심을 잡지 못하고 넘어지면서 골절이나 심각한 부상을 당할 수 있어요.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위험한 운동은 극한 스트레칭입니다. 요가나 필라테스에서 하는 과도한 스트레칭 동작 말이에요. 스트레칭 자체는 좋은 운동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정도예요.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고난도 요가 동작이나 과도한 스트레칭을 시니어가 따라하면 정말 위험해요. 지난해에 육십사 세 정모 할머니가 요가 수업을 받으시다가 목을 다치셨어요. 비둘기 자세라고 하는 고난도 동작을 하시다가 목에 뚝 소리가 나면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셨어요. 검사 결과 경추 오 번, 육 번 사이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했어요. 나이가 들면 관절의 가동 범위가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인대와 근육의 탄성도 떨어지고요. 이런 상태에서 무리하게 스트레칭을 하면 인대나 근육이 찢어질 수 있어요. 특히 목이나 허리 같은 부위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또 과도한 스트레칭은 관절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인대가 늘어나면서 관절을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게 되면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다칠 수 있게 되거든요. 자, 지금까지 일곱 가지 위험한 운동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그럼 우리는 운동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걱정돼요. 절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운동은 시니어에게 정말 중요해요. 적절한 운동은 근육량 유지, 골밀도 증가, 심혈관 건강 개선, 치매 예방 등 수많은 이점을 가져다줘요. 문제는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인 거죠. 제가 삼십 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 시니어에게는 시니어만의 운동법이 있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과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나이에 맞는 적절한 강도와 방법으로 운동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걷기예요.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시니어에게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예요. 걷기의 좋은 점은 관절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심폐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정도 걸으시면 충분해요. 처음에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돼요. 걸을 때 중요한 건 속도예요. 너무 빨리 걸으려고 하지 마시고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걸으세요. 이게 바로 적절한 강도예요. 숨이 너무 차거나 가슴이 두근거린다면 속도를 줄이셔야 해요. 두 번째로 추천하는 운동은 수중 운동이에요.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 부담이 거의 없으면서도 근력과 심폐지구력을 기를 수 있어요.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물속에서는 체중이 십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거든요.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물속에서는 칠 킬로그램 정도의 부담만 관절에 가해지는 거예요. 수중에서는 걷기, 조깅, 팔 돌리기, 다리 올리기 등 다양한 동작을 할 수 있어요. 물의 저항 때문에 근력 운동 효과도 있고요. 무엇보다 안전해요. 넘어져도 다칠 염려가 없거든요. 세 번째는 가벼운 근력 운동이에요. 앞서 무거운 웨이트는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지만 가벼운 근력 운동은 꼭 필요해요. 근감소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이 필수거든요. 하지만 방법이 중요해요. 무거운 바벨이나 덤벨 대신에 탄력밴드나 가벼운 아령을 사용하세요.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의 아령으로도 충분해요. 중요한 건 무게가 아니라 꾸준함이에요. 탄력밴드는 정말 좋은 도구예요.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관절에 부담도 적어요. 또한 다양한 근육을 운동시킬 수 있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시니어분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운동 도구예요. 근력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천천히 정확하게 해요. 빠르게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정확한 자세로 하세요. 한 동작을 삼 초에 걸쳐 올리고 일 초 정지, 삼 초에 걸쳐 내리는 것이 이상적이에요. 네 번째는 균형 운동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운 게 낙상이거든요. 넘어져서 골절이라도 되면 정말 큰 문제가 돼요. 그래서 균형 감각을 기르는 운동이 정말 중요해요.
균형 운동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가장 기본적인 건 한 발로 서기예요. 처음에는 벽이나 의자를 잡고 시작하세요. 한 발로 십 초 정도 서 있을 수 있으면 벽에서 손을 떼고 해보세요. 목표는 삼십 초예요. 또 다른 좋은 균형 운동은 일직선 걷기예요. 바닥에 테이프를 일직선으로 붙이고 그 위를 한 발씩 차례로 디디며 걸어보세요. 마치 밧줄 위를 걷는 것처럼 말이에요. 처음에는 팔을 벌리고 천천히 하시다가 점차 속도를 높여가세요. 태극권이나 기공 같은 운동도 균형 감각을 기르는데 정말 좋아요. 느리고 부드러운 동작이 특징이라 시니어에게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태극권은 여러 연구에서 낙상 예방 효과가 입증된 운동이에요. 다섯 번째는 적절한 유연성 운동이에요. 앞서 극한 스트레칭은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적당한 스트레칭은 꼭 필요해요. 관절의 가동 범위를 유지하고 근육의 경직을 풀어주거든요. 하지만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통증이 느껴지는 지점까지 늘리지 마시고 약간 당기는 느낌이 드는 정도에서 십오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세요. 반동을 주면서 스트레칭하는 것도 위험해요. 천천히 부드럽게 늘려가는 게 중요해요. 목, 어깨, 허리, 다리 순서로 전신을 골고루 스트레칭 하시면 돼요. 특히 어깨와 목 부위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경직되기 쉬우니까 신경 써서 풀어주세요. 이제 운동할 때 지켜야 할 안전수칙들을 말씀드릴게요. 이걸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운동도 위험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안전수칙은 천천히 시작하기예요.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면 안 돼요. 처음에는 강도를 낮게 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일주일에 일, 이 회부터 시작해서 점차 삼, 사 회로 늘려가시면 돼요. 운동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십에서 십오 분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삼십 분까지 늘려가세요. 몸이 오늘은 좀 힘들다 싶으면 과감히 쉬세요. 무리해서 좋을 건 없어요. 두 번째는 워밍업과 쿨다운을 반드시 하기예요. 이걸 건너뛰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부상 예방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워밍업은 오에서 십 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제자리에서 팔다리를 천천히 움직이는 거예요. 몸의 온도를 올리고 근육과 관절을 운동할 준비를 시키는 거죠. 차가운 엔진을 갑자기 높은 알피엠으로 돌리면 고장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쿨다운도 마찬가지로 중요해요. 운동 후에 갑자기 멈추지 말고 오 분 정도 천천히 걸으면서 심박수를 서서히 낮춰주세요. 그 다음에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시면 돼요. 세 번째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기예요.
시니어는 젊은 사람보다 탈수가 쉽게 와요. 갈증을 느끼는 능력도 떨어지고 체내 수분량도 적거든요. 운동 전에 한 컵, 운동 중에도 이십 분마다 몇 모금씩, 운동 후에도 한 컵 정도는 마셔주세요. 날씨가 더우면 더 많이 마셔야 하고요. 소변 색깔을 봐서 진한 노란색이면 수분이 부족한 거예요. 네 번째는 혈압과 맥박을 체크하기예요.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 전후에 혈압과 맥박을 재보세요. 혈압이 백팔십, 백 이상이거나 안정시 맥박이 백 이상이면 그날은 운동을 쉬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는 운동 중 몸의 신호를 잘 듣기예요. 가슴 통증, 어지러움, 숨가쁨, 메스꺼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세요. 조금 참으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증상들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거든요. 특히 가슴 통증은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운동 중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조이는 느낌, 왼쪽 팔이나 턱까지 뻗치는 통증이 있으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여섯 번째는 혼자 운동하지 않기예요. 가능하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운동하세요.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혼자 운동할 수밖에 없다면 적어도 누군가에게 언제 어디서 운동한다고 알려두세요. 공원이나 체육관 같은 사람이 많은 곳에서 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만약의 경우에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정기적인 건강검진이에요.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관절염 등의 질환이 있으시다면 더욱 중요해요. 혈압, 혈당, 심전도, 골밀도 검사 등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운동 계획을 세우세요. 의사가 이 운동은 하지 마세요 라고 한다면 꼭 지키세요. 전문가의 조언을 무시하고 운동하다가 큰일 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자, 오늘은 육십 세 이상 시니어가 절대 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위험한 운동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HIIT 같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둘째, 크로스핏. 셋째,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 넷째, 장거리 러닝. 다섯째, 복싱이나 격투기. 여섯째, 점프 운동. 일곱째, 극한 스트레칭. 대신 걷기, 수중 운동, 가벼운 근력 운동, 균형 운동, 적절한 스트레칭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키시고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을 무섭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더 건강하고 오래 운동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예요. 젊을 때는 무리해도 금방 회복이 됐지만 이제는 한 번의 실수가 평생을 좌우할 수 있거든요. 운동은 약과 같아요. 적절히 하면 보약이 되지만 잘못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나이와 몸 상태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시기 바래요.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 특히 주변에 운동을 시작하려는 시니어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한 사람의 건강한 노후가 온 가족의 행복과 직결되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를 위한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과 구체적인 운동 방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노후설계 아카이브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